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23절부터 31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9장 23절부터 31절까지. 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절씩 돌아가면서 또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길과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사도들을 살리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주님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그의 제자를 데리고 내려가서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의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박해하는 자에서 박해받는 자로, 이런 말씀을 통해 저희들은 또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박해하는 자에서 박해받는 자로. 예, 사울의 이야기죠. 사울이 주님을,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그런 자였다가 이제는 자기 자신이 박해를 받는 자로 그런 일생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믿자마자, 예수님을 믿자마자, 회심하자마자 사울은 핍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죽을 때까지 핍박을 받고 한평생 주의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위해 살았는데 그의 생애 가운데 잠깐이라도 저희처럼 좀 안락한 어떤 그런 삶과 그런 시간이 없이 그저 많이 맞고 또 하도 돌에 맞아가지고 죽은 줄 알고 그냥 이렇게 갖다 버렸는데 거기서 그냥 새벽 이슬에 눈이 떠져서 깨갖고 다시 또 들어가서 또 복음 전하고 그렇게 한평생을 박해하는 자가 예수 믿고 변하게 되어져서 이렇게 박해를 받는 그런 삶과 생애를 살아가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남은 생애를 그렇게 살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궁극적으로 순교하는 데까지. 네로의 그런 박해, 그때 이제 베드로와 네로의 박해 때 베드로와 바울이 함께 이렇게 잡혀서 그 어간 그 이후에 순교한 걸로 이제 그 역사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예수님 믿고 나서 바울은 한 번도 편했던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 믿고 나서 한 번도 이렇게 안락한 곳에서 두 발 뻗고 편히 자고 이랬던 적이 없이 믿자마자 사람들이 그를 핍박하기 시작해서 박해받는 자가 되어졌고 1차, 2차, 3차 세계 전도 여행을 쭉 돌면서 가서 길거리에서 자고 그냥 어디 가서 그냥 받아들여주면 거기 그냥 천막 같은 데, 움막 같은 데서 자고 음식 주면 먹고 안 주면 금식하고 그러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피 묻은 복음, 주님의 보혈만, 나를 위해 죽으신 주님의 십자가 그 보혈, 그리고 나를 위해 사랑하신 그 부활의 주님, 그리고 다시 오실 재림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한평생을 살아갔던 참으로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던 한 사람, 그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그리고 박해하던 그 사람이 이제 박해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박해하던 자에서 박해받는 자로 바뀐 것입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박해하는 자였죠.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가 이제 박해받는 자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전하기를 시작하자마자 박해를 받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죽이려고, 바울을 죽이려고, 사울을 죽이려고 함께 모의하고 함께 계획하고 그를 죽이는데 함께 힘을 모읍니다. 9장 23절 오늘 말씀에 보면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죽이기를 공모했어요. 그 다음 절에도 보시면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진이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을 지켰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29절에 보시니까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죽이려고란 표현 이 짧은 절 안에 세 번이나 나와요. 죽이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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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울을 그렇게 죽이려고 했다는 것이죠. 보통 박해 차원을 넘어서서 핍박의 차원을 넘어서서 생명이 위협받는 지경까지 그렇게 아주 심한 박해를 받는 그런 자리에 가게 되어졌습니다. 23절 말씀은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오늘 본문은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 여러 날이 지났다는 것은 지난번에 잠깐 말씀한 것처럼 3년 정도의 아라비아 광야의 기간을 지나고 나서 다메섹과 아라비아 광야가 이렇게 건저리가 같이 붙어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바로 옆에 그냥 건너가면 아라비아예요. 그곳에 가서 아마 그랬겠죠. 제자들은 3년간 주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며 주님을 믿고 따랐는데 자기는 그 기간을 함께하지 못해서 마음도 아팠겠고, 주님 만나고 나니까 조금 더 일찍 주님 살아계셨을 때 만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마음에 3년간 은둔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구약성경 말씀으로 깊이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거하며 주님이 직접 계시로 나타나시는 그 주님을 만나고 그곳에서 주님의 진정한 사도로 제자로 홀로 양육되어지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가는 기간을 겪게 되어지는 것이죠. 공문을 가지고 갔던 사람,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는데 죽여도 좋다, 잡아도 좋다, 대제사장의 공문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갔던 사람이 3년간 이렇게 아라비아 광야 가서 지내면서 돌아와서 예수님을 믿고 증거하니까 이제는 유대인들도 알게 된 거예요. 다들. 유대인들도 사울의 회심을 알게 되어졌고 그냥 두면 안 되겠다 판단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사울을 유대인들이 죽이기로 작정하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고 있었던 거예요. 잡히면 바로 죽이려고. 사울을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성을 나가려면 반드시 성문을 지나가야 하니까 성문을 딱 지키고 있으면 되잖아요. 성문만 딱 지키고 있으면 죽은 거죠. 그냥 잡힌 거죠, 바로. 그래서 그 사실이 사울에게 알려지게 되어져서 어떻게 합니까? 광주리에 자기 자신을 이렇게 담아갖고 그 내려주는 그 광주리를 타고 내려갔어요. 그때 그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주님, 제가 주님 믿는데 주님 살아계시잖아요. 하나님 지금 살아계시잖아요. 근데 주님 전하는데 제가 이런 광주리까지 타고 이렇게 피해야 되겠습니까? 그 마음이 참 녹아지는 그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어떻게 합니까? 주님, 넌 아직 사명이 있다. 너 개인적으로는 지금 와도 좋지만, 천국에 언제든지 와도 좋지만 너는 살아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 사명, 수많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기 때문에 너는 아직 올 때가 아니다. 어차피 올 생명, 어차피 올 목숨, 남은 생애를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가라. 광주리에 실려가지고 내려가면서 그가 주님의 복음을 계속적으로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유대들은 한결같이 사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죽이려고 죽이려고 죽이려고란 말씀이 세 번이나 나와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전에는 어떻게 사울도 이 가운데 같이 있었어요. 같이 있어서 스데반을 어떻게 죽이려고, 제자들을 어떻게 죽이려고, 사도들을 어떻게 죽이려고, 사울도 그 가운데 같이 있어서 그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 제일 앞장섰던 인물이 사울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오히려 반대로 자기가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처해지게 된 것이죠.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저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하는 저들이 옳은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진짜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자기가 무슨 일을 하고 있었는지를 정확하게 보게 된 거죠. 자신이 하는 일이 주님을 박해하는, 하나님을 박해하는 일이었던 것이죠. 사실 사울이 주님을 직접 박해하거나 하나님을 직접 박해하거나 한 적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죠. 근데 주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그리고 9장 4절입니다. 9장 4절에 보시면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사울은 하나님 한 번도 박해한 적 없어요. 그런데 여기 나타난 사울아, 사울아, 이게 주님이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하나님이 예수님이었죠. 그런데 그리스도인들만 박해했는데 예수님은 그것을 뭘로 받아들입니까? 나를 박해한 것으로. 네가 지금 나를 박해했고 하나님을 박해했고 하나님을 핍박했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것을 주님에게 하는 것이라고 예수님이 친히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이 그분이 친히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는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았고 그가 이제는 예수님을 위하여 박해받는 그 모든 것을 감당하면서 박해받는 자의 자리에 서서 박해를 받으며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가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혹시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이렇게 박해받고 계시고 <clears throat> 혹시 핍박받고 계십니까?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이런 일을 겪고 계신다면 제대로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울이 이제는 박해받는 자의 자리에 서게 되어졌어요. 저와 여러분은 어떤 자리에 서 계시며 어떤 인생의 방향을 갖고 나아가고 계십니까? 이 박해받는 자의 그런 자리에, 그런 위치에 서서 나아가십니까? 아니면 박해하는 자의 그런 자리에, 위치에 서서 서 계십니까? 박해받는 자리가 진짜인 줄로 믿습니다. 타겟이 되어서 이렇게 박해받고 죽이려고 공모하는 이런 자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 때문에, 아니면 우리가 잘못을 해서 잘못 때문에 그런 거라면 그건 뭐 당연한 거죠. 잘못을 했으니까. 근데 그런 잘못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거기서 말하고 있는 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 예수님을 위하여 핍박받고 박해받는 그런 자리에 서 계시고 그런 것을 감수하고 감당하고 계신 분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길에, 하나님의 길에, 십자가의 길에 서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요즘 힘이 드십니까? 고독하십니까? 혹시 외로우십니까? 주님의 길에 진짜로 들어선 줄로 믿습니다. 사울은 늘 핍박에 박해가 따라다녔습니다. 사역 초기부터 고난을 경험하고 사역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고난받으며 고난이 그에게서 떠난 적이 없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고난이 떠나지를 않고 핍박이 떠나지를 않고 박해가 떠나지를 않습니다. 바로 그 자리가 주님이 함께하고 계신 십자가의 길이며 주님이 임재하고 계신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고난이 있어도 십자가를 지고 가십시다. 핍박이 있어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가고, 박해가 있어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키며 감당하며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가 편하자고 예수님 믿습니까? 우리가 잘 먹고 잘 살자고 예수님 믿습니까? 그게 진정한 복이고 축복이었다면 주의 12 제자들은 이 세계의 가장 기라성 같은 거대 재벌이 되었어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 자리에 관직을 차지하는 12 사도가 그런 사람들이 되어졌어야 되고, 바울 같은 경우는 이 세계 최고 거부가 되었어야 되죠. 그런데 그들은 한결같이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는 자리로 주님이 부르셨어요. 네 생명 내어놓을 수 있겠느냐? 주님이 다 그렇게 부르셨을 때 이 제자들, 사도들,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 이 하나밖에 없는 생명도 주님이 쓰실 때가 있다면 그냥 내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박해받는 자리에 기꺼이 서서 그 모든 박해를 실제로 받고 감당하고, 요한만 나중에 유배되어져서 귀양 가서 밧모섬에서 홀로 외로이, 그것도 순교의 하나이죠. 외로이 홀로 죽었고 나머지 모든 제자들은 그 전에 이미 다 죽었고 순교했고, 바울까지도 그렇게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이렇게 고난과 핍박과 박해가 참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 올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것이 바로 주님이 가신 길이었고 제자들이 가는 길이었어요. 각자 우리가 처한 환경과 상황은 다르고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십자가의 그 길은 다를 것이고 다른 무게로 각각 다가올 것입니다. 그러나 고난이 있고 핍박이 있고 박해가 있다면 감사하면서 그것이 바로 주님의 길에 제대로 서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믿으면서 그렇게 감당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기를 원합니다. 박해받는 자의 그런 자리에 있으시다면 제대로 가고 계신 거예요. 주님 정말 제대로 믿고 계신 거예요. 힘드시면 정말 제대로 믿고 계신 거예요. 주님의 마음이 아프면 정말 제대로 믿고 계신 것입니다.
고난과 박해가 정말 오히려 큰 은혜와 축복의 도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기꺼이 감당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사울이 이제 예루살렘에 가고 싶고 예수 믿었으니까 얼마나 제자들도 한번 만나보고 싶고 얼마나 교회도 좀 가보고 싶고 그랬겠어요. 전에는 핍박하는 자였고 박해하는 자였으니까 죽인데 앞장섰지만 믿고 나니까 완전히 어떻게 해요? 만나보고 싶잖아요. 제자들도 만나보고 싶고 예수님 얘기도 좀 들어보고 싶고 생전에 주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어떻게 일으켰는지, 물 위를 걸으신 주님은 도대체 어떻게 걸으셨는지, 변화산에서 주님은 어떻게 변화되신지 얼마나 궁금해요. 물론 계시로 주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을 받아서 알고 있었겠지만서도 얼마나 제자들 만나고 싶고 궁금했겠습니까? 우리 주님 어떻게 사셨대요? 우리 주님 어떻게 걸어가셨대요? 우리 주님 어떻게 지내셨대요? 우리 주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 무슨 교회로 어떤 말씀을 전하셨대요? 안 궁금하겠습니까? 사울이 주님 만나고 나서 안 궁금하겠어요? 제자들을 만나러 제자들 보고 싶어서 갑니다. 근데 사람들이 다 사울을 두려워합니다. 아니 그도 그럴 것이 스데반 죽인데 앞장섰잖아요. 그리고 공문 들고 가는데 그 사울이 예수 믿었다고 하는데 저 정말 진짜야? 이런 생각 안 했겠어요? 혹시 작전 아니야? 대제사장의 은밀한 작전을 부여받은 특별 지금 작전 수행하다가 본고지도 예루살렘 본고지도 와서 파악하고 여러 사람들 제자들이 누군지 다 파악해갖고 그대로 그냥 명단 써가지고 얘는 여기 살고 쟤는 저기 살고 쟤는 저기 삽니다. 다 공문 올려가지고 한꺼번에 소탕하기 위한 작전을 짜고 지금 회심한 것처럼 가장해서 사울이 저러고 있는지 누가 아냐. 아니 그런 생각이 안 들겠어요. 그러니까 다 두려워하는 거예요. 회심했다고는 하죠. 예수님 전한 삶은 사는 것을 한 3년간 지내니까 듣긴 들었는데도 그래도 아직도 두렵습니다. 저거 3년간 작전 짜가지고 은밀하게 진행하고 있는 중이다. 그런 생각이 누군들 안 들었겠어요. 두려워합니다. 아무도 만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나바가 사울을 데리고 옵니다. 27절 한번 같이 보시죠. 27절 우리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바나바가 사울을 자기가 자기 생명으로 책임지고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내가 이 사람을 보증합니다. 내가 이 사람을 증거합니다. 이 사람을 제가 소개합니다. 그리고 제가 천거합니다. 자기의 모든 것을 다 걸고 천거를 하고 사울을 소개합니다. 제자들에게. 바나바가 먼저 사울을 부릅니다.
근데 그 품었었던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 사울이 어떠했기에 사울을 품었습니까? 어떤 사람을 바나바가 지금 소개하는 것입니까? 사울이라는 하나님의 사람을 소개했는데 거기에 바울이 사울을 소개하는 세 가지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거기에 밑줄을 그으시죠. 바나바가 데리고 사울에 갔을 때 그가 길에서 첫 번째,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 밑줄을 그으시고 1번이라고 쓰십시오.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 주님과의 만남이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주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있는 사람이었어요. 주님과 만난 적이 있는 사람. 바나바가 사울을 청구하는 첫 번째 이유는 이 사울은 주님과의 만난 적이 있는 사람입니다. 진정으로 주님을 만났고 체험한 적이 있는 사람이니까 제가 소개하고 제가 청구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이렇게 했죠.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 주님을 만난 적이 있는 거고 첫 번째. 두 번째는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 여기 2번입니다. 주님이 그에게 말씀하셨고 그는 주의 말씀을 들었고 주님이 말씀하시고 말씀을 듣는 사람, 지금 저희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 말씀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바나바가 사울을 추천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은 적이 있어요. 그리고 주님과의 교제가 이어지고 있는 말씀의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바나바가 추천한 이유가 있어요. 아무나 그냥 하는 것이 아니고요. 추천한 이유가 있어요. 세 번째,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이가 세 번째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담대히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는 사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 입에서 입만 열면 예수님이 나와요. 입만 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내가 그분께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그분이 나를 어떻게 인도했는지, 나는 그분에 위해 어떤 삶을 살겠는지, 박해받는 것 기꺼이 두려워하지 않고 제가 주님을 위해 박해를 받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맡겨만 주십시오. 십자가 어떤 것이든지 지겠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하면 입에서 무슨 말만 나오냐면 예수님만 나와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바나바가 사울을 제 아들에게 소개합니다. 우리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 우리 몸된 교회 모든 성도님들, 바나바가 우리를 저렇게 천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신이 없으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자신이 아직 없으면 그렇게도 돼야죠. 예. 바울은 회심의 증거가 확실했고 예수님을 위해 사는 것을 바나바가 정확히 알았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추천합니다. 근데 만약에 작전이었다고 생각해봐요. 사울이 들어와서 작전이었고 은밀히 파악돼서 명단이 다 넘어갔다. 그럼 바나바는 어떻게 됩니까? 그 작전에 동참한 거잖아요.
그런데 바나바는 이것을 정확하게 꿰뚫어보고 알았던 영적인 통찰력이 있었어요. 사울이 진짜인가 아닌가. 저게 진짜로 회심했는지 가짜로 회심한 척하는 건지 정확히 알아보는 영적인 통찰력이 바나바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못 보았는데 바나바는 사울의 변화를 정확하게 보았어요. 다른 제자들은 다 의심했는데 사도들조차도 심지어 바울을 경계했는데 바나바는 정확하게 사울의 회심을 느끼고 보았고 알았어요. 그리고 증거합니다. 우리도 이처럼 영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그 사람의 마음과 중심을 이해하고 꿰뚫어 볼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확히 분별하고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지기를 원하고, 바나바를 통해 사울이 제자들에게 소개되어져서 함께 화해하고 함께 하나 되는 교제의 역사, 축복의 역사가 베풀어지게 됩니다. 바나바가 먼저 사울을 품습니다. 과거의 잘못 다 알고 있어요. 과거의 잘못이 없다가 아닙니다. 잘못 있어요. 그 잘못을 다 알고 있지만 지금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 사람임을 알았기 때문에 품습니다. 우리 가운데도 잘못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여기 의인이 있으면 한번 손 들어보세요. 잘못 없는 사람. 한평생 저는 의인입니다 하는 사람 한번 자신의 손 들어보세요. 전 저부터 손을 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다 잘못이 있어요. 중요한 것은 잘못이 있대 의인이 아니래 지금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 하는 그것을 알고 바나바는 사울을 품어갑니다. 성령의 사람은 이렇게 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넉넉한 마음이 있는 사람, 마음이 따뜻합니다. 푸근합니다. 볼 때마다 미소가 있고, 볼 때마다 따뜻함이 느껴지고, 볼 때마다 이렇게 용납함이 느껴지는 그런 성령의 사람. 서로 보면 좋아서 미소가 지어지는 그런, 그저 만나면 예수님 이야기하고 싶고 하나님 이야기하고 싶은 그런 사람, 바로 그런 사람. 바나바가 그런 사람이었기에 위로자란 뜻 아닙니까? 바나바의 뜻이. 아픈 마음 있는 사람, 너 그래서 잘못해서 그렇게 아픈 거야, 이게 아니라 그래 같이 손잡고 같이 울어주는 사람이 바나바였거든요. 그런 사람이어서 사울의 회심을 자기의 생명으로 증거하고 보장하면서 그 사울을 제자들에게 인도하고, 그래서 사울이란 하나님의 사람이 세워지게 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바나바가 하게 되어집니다. 아마 이 소개 안 했으면 어떻게 됐겠어요? 바나바가 먼저 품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겠어요, 사울은? 물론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시니까 됐겠지만 바나바를 통해 위대한 그런 바울이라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진 첫 걸음을 하게 되어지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를 용납해주고 좋은 면만 보려고 애를 쓰고, 사실 우리 부족한 면 많이 있어요. 부족한 면 얘기를 하기로 하면 끝도 없습니다. 왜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있으십니까? 옷을 이렇게 한번, 우리 먼지 지금 안 나시잖아요. 근데 아침에 입을 때 보면 한번 이렇게 하면 얼마나 먼지가 많습니까? 예. 근데 서로 서로를 용납해주고 또 품는 자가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신앙이고 얼마큼 품느냐가 그게 믿음의 깊이에요. 예. 품으십시오. 용납하십시오. 그리고 사랑으로 감싸주십시오. 그것이 주님의 사람들이 가져야 될 가장 기본적인 믿음의 그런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사울의 경우에서 보듯이 예수님을 극렬하게 반대했던 사람, 그리고 사람을 죽이기까지 했던 사람, 그리고 박해하던 그 사람이 하나님의 종으로 사용되고 그를 주님께서 쓰고 있다는 사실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기만 하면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누구든지 들어 사용해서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서 사역하게 하실 수 있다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갖고 있는 계획들을 몰랐습니다. 자기 보시는 것처럼 다 아시는 것처럼 자기의 고집, 자기 주관, 자기 생각에 빠져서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르게 행동을 하고 그렇게 잘못된 길로 살아왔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하나님의 사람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의 발 앞에 다메섹에서 꼬꾸라지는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데 얼마나 그게 귀한 순간이고 귀한 인생의 시간인지 모릅니다. 그 전에 바울이 아무리 잘 나가도 사울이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지금으로 하면 뭐 하버드의 박사학위, 박사학위, 박사학위쯤 받은 그런 인물이에요. 가말리엘의 문화다. 이스라엘 전체에 나라 전체에서 몇 명 안 되는 인물입니다. 그렇게 잘 나가던 사람, 세상에서 인정받던 사람, 그것이 그렇게 위대한 건 줄 알았지만 예수 만나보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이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순간에. 아, 내가 세상에서 이루고자 했던 이 모든 것이 쓰레기와 같은 것이구나. 배설물보다 못한 것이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너무 고상해서 자기는 이 세상에서 자랑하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쓰레기, garbage로 여긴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짜를 만났거든요. 진짜를 보았고 진짜를 경험했거든요.
이때 주님 앞에 꼬꾸라진 인생, 예수님의 손에 붙잡혀 돼서 죽을 때까지 박해받는 것을 감당하고 주님 손에 붙잡혀서 살았던 사울을 저희가 생각하면서 우리도 예수님 손에 붙잡혀서 박해받는 자의 자리에 기꺼이 서고 그 자리를 기꺼이 감당하며 그렇게 주님 앞에 십자가를 같이 감당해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할 때 교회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마지막 우리 31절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1절 한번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우리 31절 한번, 예. 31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예. 그리할 때 교회가 평안해졌습니다. 박해받는 자리에 기꺼이 서서 감당하며 나갈 때 지금 박해는 박해들이 오고 있습니다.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교회는 평안하여지고 든든히 서나갑니다. 주를 경외함이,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경외함이 그 안에 가득 차 있고 성령의 임재하심과 위로가 가득 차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오히려 박해를 통해 더 많아지고 더 많아지고 저 교회는 더 가득 차는 역사가 있게 되어졌던 거예요. 박해를 견해서 오히려 주의 축복으로 삼고 나아갔던 하나님의 사람들, 저희 몸된 교회가, 워싱턴 성문교회가 이렇듯이 박해받는 자리에 기꺼이 서서 감당하며 교회가 평안하여지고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는 그런 축복된 교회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